최근 지식산업센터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혜택이 있을 뿐더러 자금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중소형 기업들에게는 보금자리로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주목해볼 만한 제조업 특화 지식산업센터 한 곳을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인천시 서구 오류동 검단 일반 산업단지 내에 들어서는 블루텍 검단 지식산업센터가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이곳의 경우에는 이동이 작고 적재 공간이 많이 필요한 제조 공장의 특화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어떤 모습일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인천시 서구 오류동 검단 일반산업단지에 위치한 아파트형 공장인 검단 지식산업센터 블루텍은 이만 육천사백사십일 제곱미터 부지에 연면적 십오만 천구백삼십오 제곱미터, 지상 십일 층 규모로 지어지는데요. 전체 열한 개 층 중에서 제조업체가 아홉 개 층, 아이티업계가 두 개 층을 쓰게 되고 근린생활시설과 기숙사가 들어서는 지원시설 두 개 동이 들어서게 됩니다. 블루텍 지식산업센터는 물류수송을 위한 최적의 입지 여건을 갖췄는데요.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오류역이 이천십육 년 개통 예정이고 청라 아이씨와 공항 고속도로를 통해 외곽순환도로와 올림픽대로, 강변북로와 편리하게 연결됩니다. 여기에 인천 북항과 경인 아라뱃길이 인접해 있고 아라 인천터미널과 아라 김포터미널과도 가깝습니다.
저희 검단 지식산업센터 블루텍 기숙사는 검단 산업단지 내 유일한 주거시설로서 검단 산업단지 내 일반 공장 오백여 입주업체와 블루텍 입주기업 이백오십여 업체의 근로자 숙소 역할을 할 수 있는 확실한 임대 수요가 가능한 부동산 투자 상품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검단 신도시가 개발되므로 우수한 인재 수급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블루텍 검단 지식산업센터 이모저모 만나보고 있는데요. 입지 여건도 좋고 교통 여건도 좋은 만큼 투자 가치가 높다고 평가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쯤 되면 내부 모습 궁금하신 분들 참 많이 계실 텐데요. 이 내부에는 공장과 기숙사, 회의실, 휴게 공간 등 지원 시설들이 들어서게 됩니다. 그럼 먼저 기숙사 내부 모습 만나보시죠. 기숙사는 편리하고 실용적인 인테리어가 인상적인데요. 일반적인 오피스텔 구조로 직원들의 프라이버시 보장이 가능하고요. 가구와 대부분의 가전은 빌트인돼 있어 공간은 더욱 넓히고 입주자의 편의는 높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부분 남향으로 설계해 채광과 조망이 탁월합니다. 욕실은 충분한 수납 공간을 확보해 욕실용품과 생활 수납이 가능하도록 했고요. 별도의 샤워 공간을 갖추고 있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센터 내부의 경우 제조업 공장 오백이십 실과 기숙사 삼백오십육 실을 비롯해 접견실과 회의실, 은행 등의 지원시설이 들어서게 됩니다. 이번에는 공장으로 꾸며질 공간의 모습 만나볼 차례인데요. 제조업 생산 공정에 맞춘 특화 설계를 적용했다고 합니다. 공장 안쪽까지 차량이 들어올 수 있는 drive-in 시스템을 갖춰서 지하 이 층부터 지상 구 층 전층에 수송이 가능하도록 했고요. 공장 안쪽으로 오 톤 트럭도 거뜬히 들어올 수 있도록 입구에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층고가 무려 칠 점 오 미터에 이르기 때문에 중장비나 호이스트 설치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중정 설계를 통해 공장 내부 환기와 채광을 극대화했고요. 여기에 수송 차량 두 대가 동시에 하역할 수 있는 대형 컨테이너가 마련돼 있습니다.
저희 검단지식산업센터 블루텍의 공장 같은 경우에는 일 실 일 주차로 개별 공장 앞 차량 주차가 가능하고 소음 진동을 고려한 일반 공장 대비 슬로브 두께가 두 배로 설계되어 제조업 중심의 아파트형 공장 기준이 될 것이라 자부합니다. 또한 근무자들의 쾌적한 휴식 공간으로 에코존과 중앙광장, 옥상에 정원이 조성됩니다.
지금까지 블루텍 검단 지식산업센터 만나보셨습니다. 공장의 경우에는 제조업을 기반으로 한 특화 설계를 적용해서 제조업 공장들에게 굉장히 이점이 많은데요. 여기에 기숙사는 오피스텔 형식으로 짜임새 있게 구성해서 생활하기 편리하게 했고요. 쾌적한 휴게 공간까지 마련이 돼 있습니다. 여기 입지와 교통 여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희소 가치가 높다고 평가해 볼 수 있겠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꼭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분양 중에서 적극 추천합니다.
화면으로 블루텍 검단 지식산업센터의 모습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제조업으로 특화된 지식산업센터인 만큼 그만큼 희소 가치가 높지 않을까 싶은 생각 드는데요. 이번에는 분양 조건과 혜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지슬 리포터.
네, 이 분양 받으시면 여러 가지 다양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먼저 취득세 오십 퍼센트 감면과 같은 세제 혜택이 주어지게 되고요. 여기에 인천시 중소기업진흥공단이나 또 인천시 신용보증재단에서 계약금과 분양금을 좋은 조건에 대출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준공은 이천십육 년 구월로 예정돼 있습니다.
네, 이 또 입주한 이제 업체 직원들이 좀 안정적인 임대 수요가 되겠죠. 일반 투자자분들이라면 기숙사라든지 근린생활시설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좀 더 자세하게 입지 여건 살펴볼 텐데요. 정태희 연구원님, 입지 여건 살펴보기 전에 일단 지식산업센터 자체가 좀 생소한 시청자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소개해 주실까요?
네, 지식산업센터는 예전 어, 아파트형 공장으로 불리던 시설인데요.
네.
어, 동일 건축물의 제조업과 또 지식산업 및 어, 정보통신 사업을 영위하는 자가와 어, 지원시설이 복합적으로 입주할 수 있는 어, 삼 층 이상 건축물로서 어, 여섯 개 이상의 공장이 입주할 수 있는 어, 건물을 말합니다. 어, 지식산업센터에 입주할 수 있는 시설은 어, 제조업과 지식기반산업, 또 정보통신산업, 어, 그 밖에 특정 산업의 어, 집단화와 어, 지역경제 발전을 위해서 어, 산업단지 관리기관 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이 인정하는 사업을 운영하기 위한 시설, 어, 그리고 어, 벤처기업을 운영하기 위한 시설, 어, 그 밖에 입주업체의 어, 생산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시설로서 어, 금융, 어, 또 보험업 시설, 어, 기숙사, 근린생활시설 등이 포함이 되겠습니다.
네, 블루텍 검단 지식산업센터의 이모저모 살펴보고 있습니다. 앞서 화면으로 보니까 무엇보다 그 엄청난 규모에 상당히 놀랐는데요. 이 지역 교통 여건은 어떻습니까?
네, 우선 그 청라 아이씨를 통해서 어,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와 어, 서울 외곽순환도로, 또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등을 쉽게 이용할 수가 있고, 또 이천십육 년 어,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오류역이 개통이 되면 오류역을 어, 도보 오 분 내로 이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음. 또 뿐만 아니라 현재 제이 외곽순환도로도 어, 공사 중이기 때문에 교통 여건은 더욱더 개선될 전망입니다.
네, 지식산업센터도 그러니까 수익형 부동산으로 접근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그렇다면 이 지역 향후 개발 호재들도 좀 꼼꼼하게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앞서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인천 서구 지역의 가장 큰 개발 어, 호재 중에 하나가 지하철 개통이 아닐까 생각이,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어, 현재 그 인천 서구 지역에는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어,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이 이천십육 년 칠월 개통을 어, 목표로 추진 중인데요. 어, 검단 산업단지 앞으로 오류역이 어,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 어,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은 어, 인천공항철도 검암역과 또 서울 지하철 칠 호선 연장 예정인 석남역, 그리고 어, 서울 지하철 일 호선 어, 주안역, 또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인천시청역에서 환승이 되기 때문에 어, 인천뿐만 아니라 어, 서울로도 어, 접근성이 어, 개선될 전망입니다.
네, 최근 새로운 수익형 부동산의 모델로서 지식산업센터가 뜨고 있다, 이런 내용의 기사 접한 적이 있는데요. 투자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위해서 주의해야 될 사항 정리해 주실까요?
네, 지식산업센터 시설 중에서 어, 일반인이 투자할 수 있는 부분은 어, 공장을 제외한 어, 근린생활시설과 기숙사입니다. 어, 지식산업센터 내에 어, 상가나 기숙사는 어, 같은 건물에서 근무하는 직원들이 어, 고정 수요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수요자들을 끌어들여야 하는 다른 입지의 상가나 어, 오피스텔 등 수익형 부동산에 비해서는 어, 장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어, 투자 전에 어, 입주하는 기업체들의 현황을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블루텍 지식산업센터의 내부 모습부터 입지 여건까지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일단 제조업 특화 지식산업센터인 만큼 희소가치가 높고요. 또 안정적인 임대 수요가 보장이 되는 만큼 향후 안정적인 그리고 고정적인 수익을 보실 수 있다는 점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네요.